다니엘143 예심찿기 2023년 1월 11일. 히브리어 선포를 하면서 전과 다르게 머리도 약간 전기 오는 듯이 아프기도 하고 기침과 종아리와 어깨와 발등, 손 등 여러 곳에 침을 놓는 것처럼 가끔씩 뜨끔거렸습니다. 이제는 이 모든 상황들이 악한 영의 장난임을 압니다. 모든 악한 영과 남아있는 쓴 뿌리들을 뽑아내기 위해 오늘도 말씀으로 선포하며 악한 영들을 발로 밟습니다. 주님, 악한 영들이 제 안에서 자라지 못하도록 못 견디어 밖으로 나가도록 다시는 악한 영이 내 안에서 자리를 털고 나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선포하며 일상을 살아내겠습니다. 무릎나무 사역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. 주님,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 아멘.